여기는 해남 땅끝마을. 여기저기 둘러보고 해남 땅끝마을까지 와봤습니다. 이쁘네요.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람 알라이쿰. 자,
우리 한국의 최남단. 오, 최남단.
하나, 둘, 셋.
우리나라의 제일 남단.
하나, 둘, 셋. 개양이네. 먹을 것도 없으면서 왜 그래? 사람들이 무섭지 않은 거야.
순간 거제도가 생각이 난다.
우리 백구도 전망대 같이 가는 거야?
백구야, 같이 가자. 지났나?
어, 지났어.
에버랜드 갔어.
아, 응, 응.
우와, 멋있다. 하나, 둘, 셋. 자, 됐어. 찍었어.
여전히 물고기.
여기 좋아. 이거 아주 좋아. 이거 화면 딱 좋아. 아, 시원해. 갑자기 힘주지 마. 아, 시원해. 야, 다음에 내려올 때는 항상 이렇게 내려오자. 너무 좋다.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참새, 잭, 잭, 참새, 잭, 잭. 고양이, 양, 멍멍이,
멍. 야옹, 야옹.
<laughs> 귀뚜라미,
야옹, 야옹.
산비둘기, 멧돼지.
야옹, 야옹. 꿀, 꿀.
오, 멧돼지 어디, 멧돼지 어딨어? 오, 호랑이,
꿀, 꿀.
사자, 기린.
꿀, 꿀. 하품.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다 와간다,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이제 끝난다. 끊어.
저희가
응. 보고 있어, 내가. 네, 네.
자, 여기 날씨가 좋으면 제주도 한라산이 보인대.
여기서?
못 볼 것 같아. 구름이 많아.
오늘은 안 보이지.
모르겠다.
그리고
여기는 두륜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온 대략 15분 정도 소요된다고 그러는데 400m는 더 될 것 같은데 저기잖아.
시간이 6시.
400m는 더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기 절 위에서도 또 좀 더 올라가는 게 300 정도 되는 거.
조금 더 서둘러.
그럼 남쪽으로 보니까 이쪽으로 보이는 거야.
어우, 아찔해. 아찔한 정상. 우와.
사진 찍어줘.
어우, 어지러워. 어우, 무서워. 그래, 가보자.
빨리 나 찍어.
거기서 하나, 둘, 셋. 찍었어. 저기 가려면 어디 길을 가는 거야? 숲길 가나 본데, 숲길로? 여기는 이제 정상에서 옆에 숲길로 옆에 바위로 돼 있는 곳이 있어서 한번 가봅니다. 이렇게 두륜산의 옆을 지나오니까 이런 데가 나오네. 고개봉 638m.
응. 아, 그래도 되겠다. 하나, 둘, 셋. 점프해서 뛰어 안.
좋았어. 아, 똑바로 가라니까. 아, 니들 창피해.
아우, 숲 냄새.